네, 이종려 연기한 박정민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박정민 씨는 부산에서도 내가 양반이다라고 강조를 많이 해주셨는데, 예, 예, 종려 어떤 인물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제가 양반입니다. 아, 종려는 이제 조선 시대 그 최고 무신 집안의 아들이고 어, 몸종 천영에게 어떤 그 기존의 양반들과는 달리 이제 호의와 선의를 베푸는데 어, 그것이 어떠한 사건과 오해로 어, 이제 감정들이 뒤틀리면서 어, 이렇게 복수를 꿈꾸는 그런 인물입니다.
노비. 예. 어, 역할이 그래서 그런 거예요. 지금도 말씀하시는데 기품이 느껴지네요.
저는 원래 이런 사람입니다.
<laughs> 네, 네.
예.
자, 양반 박정민 그리고 몸종 강동원. 박정민 씨는 이번에 본격 검술 액션이 처음인데 조선 최고의 무관이에요. <laughs> 네, 네. 어떻게 준비하셨나요?
어, 그러니까 강동원 선배님이 너무 이제 예전에 훌륭한 그 검술들을 많이 보여주셔서 사실 부담이 좀 많이 돼가지고 액션 스쿨을 시간이 될 때마다 좀 가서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고, 촬영 중에도 뭐 중간중간 가서 연습하면서 그나마 좀 어떻게든 따라가 보려고 예, 연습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 그냥 검술만 해도 합을 맞추는 게 쉽지 않은데 감정을 담아서 검술을 한다는 건 또 다른 문제인데 호흡 어떠셨나요, 두 분?
네. 호흡이요?
네.
호흡은 너무 좋았고, 예, 그, 어, 그러니까 초반에 저희가 이제 그 어렸을 때 막 우정을 쌓고 서로 막 좋아하고 그런 장면들을 먼저 찍어놓고 나니까 이제 촬영이 거듭되면서 그 필요한 감정들이 그때그때 꽤나 자연스럽게 찾아와 줬던 것 같아서 일단 감독, 아니, 이제 선배님 덕, 덕인 것 같고 뭐 제가 감독님이라고 부를 정도로 존경하는,
네. 액션 감독님이라고 부를 정도로.
예, 네, 네, 네.
예. 액션 마스터.
제가, 예,
네. 강동원 씨는 어떠셨어요? 박정민 씨와 액션 호흡.
어, 액션 호흡 너무 좋았고요. 정민 씨가 진짜 준비를 엄청 많이 하셨어가지고요. 네, 같이 하면서 되게 편하고 재밌게 찍었고요. 힘도 좋고, 네, 진짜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네, 되게 재밌게 찍었습니다.
어, 좋습니다. 전란 촬영장에서 어떤 배우분이 힘이 정말 좋다는 소문이 있었더라고요. 힘센 배우가 정말 대한민국에서 아마 가장 힘이 세지 않을까라는 정도로 힘센 배우가 있었다는 소문이 있는데 강동원 씨 아세요 그분?
어, 저희가 극에서는 보면 되게 천영과 겐신이 되게 화려한 검을 쓰고 뭐 어떻게 보면 실력이 조금 나아 보일 수 있는 그렇지만 실제로는 정민 씨 검이 제일 무겁고 일단 너무 무거워서 맞으면 잘못하면은 너무 아프고, 네, 정민 씨가 현실에서는 제일 <laughs> 짱이 가장 센 캐가 아니었나.
아, 그 정도로 가장 세다. 오, 겐신도 동의합니까 정성일 씨?
네, 뭐 맞아본 저로서는 뭐 인정할 수밖에 없는. 네.
아, 자, 지금 맞아보신 분들이 <laughs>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유, 박정민 씨, 예, 인정하세요.
네.
본인이 정말 가장 힘이 센.
가장 힘이 약해서 그 칼을 주체를 못 해가지고
아, 힘 조절이.
제가 어, 몇 번 때렸어요, 형님들. 근데 이제 성일이 형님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세게 때려서, 근데 제, 그, 그게 영화에 나온 것 같아요.
아, 실제로?
예, 그때 아직도 기억나거든요. 그, 그때 그 칼이 형의 갑옷을 때리는 그 둔탁한 소리와 형이 헉 하는 그 소리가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 세트장에 울려 퍼졌었는데,
그 당사자들은 알잖아요. 네.
예, 너무 죄, 아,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사과드리고 앞으로는 헬스를 더 열심히 해서 그 칼, 예, 칼을 좀 더 조절할 수 있도록.
힘 조절을.
아니, 저는 땅바닥에 엎드려 있었거든요 그때. 근데 소리가 퍽! 퍽 하는데 저 뭐지?
어, 나는 엎드려져 있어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좀 하셨겠네요.
어, 이 영화에 나오는 뭐 예를 들면 소품이라든지 의상이라든지 이렇게 뭔가 메타포를 담고 있는 어떤 요소들이 되게 많아서 그런 것들에 집중해서 보다 보니까 조금 더 인물들의 감정이 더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좀 매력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는 분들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신중히 봐주시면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차승원.